오늘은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지난 주일에 우리 샬롬 중창단이 여성 중창단이죠. 아주 귀한 은혜의 찬양을 해 주었습니다. 그 찬양의 제목이 바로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이 찬양이었는데요. 참으로 은혜로운 찬양을 해 주셨습니다. 제가 그 찬양하는 동안 이 강대상 뒤에 앉아서 이렇게 보니까요, 몇 분 성도님들이 눈물을 닦고 또 저희 개인적으로도 참 은혜가 되고 그런 찬양이었는데요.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그리고 뒤에 보면 일어나서 함께 가자. 자, 우리 하나님의 초청의 말씀이 담긴 그런 말씀인데요. 오늘은 이 한 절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아가서 이 말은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요, 그 뜻이 노래들 중에 노래 혹은 가장 아름다운 노래라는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왜 아가서가 가장 아름다운 노래, 노래들 중에 노래가 되었을까요? 그것은 우선 두 연인의 아주 그 뜨거운 사랑 이야기를 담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 두 연인이 누구죠? 바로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 사이에서 벌어지는 너무나 아름다운 사랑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은 이스라엘 왕이죠. 그는 이스라엘 역사상 최고의 전성기를 누렸던 왕입니다. 그는 모든 부와 권력을 손에 쥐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 솔로몬이요, 향촌의 저 시골에 사는 한 보잘것없는 여인 술람미 여인을 사랑하게 되고 그로부터 벌어진 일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메시지가 있는데 바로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지극하신 사랑, 놀라운 사랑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메시지는요, 너무나 단순하고 분명합니다. 제가 두 가지 메시지를 함께 나누겠는데요. 그 첫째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 분명한 메시지를 이 아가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할 때 지극한 사랑, 무궁한 사랑, 말로 다 할 수 없는 사랑, 이런 표현들을 쓰는데요. 정말 그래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처지와 형편이 있든지 우리가 실수하고 잘못을 하더라도요, 그 어떤 것에 상관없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스위스의 위대한 신학자 칼바르트라는 분이 있는데요.
제가 한국에서 장신대에서 신학을 공부할 때 이분이 얼마나 유명한지 바르트 신학이라는 그런 한 강의를 개설을 하고요, 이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공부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이 칼바르트에게 사람들이 찾아와서 이런 질문을 했어요. 신학을 연구하면서 가장 큰 발견이 무엇이었습니까? 이분이요, 신학을 정말 방대하게 연구하는 분이었는데, 그런데 이분이 대답하기를 뭐라고 말했냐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 이것이 가장 큰 발견입니다. 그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는 저와 여러분들도 이 시간 우리를 향하신 그 엄청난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체험하고 누리시는 복된 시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솔로몬과 향촌의 이 술람미 여인의 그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먼저 솔로몬이 이 술람미 여인을 어떻게 부르고 있습니까? 10절을 다시 보십시오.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여기 앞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바로 솔로몬이죠. 그런데 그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어떻게 부르고 있습니까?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이렇게 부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요, 이 솔로몬이 이 여인에 대해서 부르는 그 호칭, 그것이 참으로 감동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는 다윗의 아들로 태어나서 이스라엘의 최고의 권력자가 되죠. 그는 무엇 하나 부족할 것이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모든 부귀와 영광을 다 한 손에 쥐고 있는 그런 사람인데, 그런데 이런 솔로몬이요, 어느 날 포도원이 많이 있는 에브라임 지방의 한 어느 포도원을 방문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서 이 술람미 여인을 만나게 되는데요, 이 술람미 여인의 가족이 그 포도원에서 소작인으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술람미 여인의 아버지는 죽었어요. 그래서 어머니와 오빠들과 함께 포도원에서 일을 하며 살아가는데요. 그런데 이 술람미 여인 그 포도원에서 그 태양빛 속에서 하루 종일 거친 노동을 하며 살아갑니다. 포도원에서의 포도도 따고 포도도 잘 이게 관리하고요. 그리고 또 양도 치고, 또 이게 두 명의 오빠들이 있는데요. 이 오빠들이 사실 친오빠가 친오빠다 그렇게 좀 보기가 그런 게 아버지가 달라요. 이복 오빠들입니다. 그런데 이 오빠들이요, 어찌나 또 고약한 오빠들인지 자기의 할 일을 이 동생 술람미 여인에게 막 그냥 떠넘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술람미 여인이요, 오빠들의 일을까지 하면서 참으로 고된 그런 날들을 보내고 있는데, 자, 그런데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아가서 1장에 말씀이 나오는데요, 이 술람미 여인의 피부가 아주 검게 그을립니다. 하루 종일 그냥 태양빛을 받으며 그렇게 일을 하니까 검게 되었어요. 또 게달의 장막과 같이 되었다, 그런 말씀이 나오는데, 여기 게달이라는 말은 검은 장막이라는 뜻의 이 카타르라는 말에서 파생된 단어예요. 이 말은 아라비아 사막의 유목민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여러분, 사막의 유목민들, 사막이니까 뭐 집도 지을 수가 없죠. 그곳에 그냥 장막을 치면서 또 장막을 거두며 이렇게 이동하며 살아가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이 게달의 장막이 나왔는데요. 그런데 그 장막, 먼지가 잔뜩 끼고 뭐 물도 없으니까 씻을 수도 없죠. 늘 더럽고 때가 묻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술람미 여인의 외모가 마치 이 게달의 장막과 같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 술람미 여인은 볼품이 없고 그야말로 촌구석의 시골 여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그의 오빠들은 아버지가 다른 이복 오빠들이에요. 가정에도 어떻게 보면 결손이 있고 어려움과 아픔이 있습니다. 이렇게 술람미 여인은요, 외모로 보나 가정으로 보나 또 출신 배경으로 보나 참으로 열등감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여인이었어요. 그런데 솔로몬이 그런 술람미 여인이 일하는 포도원을 찾게 되고 그녀를 보자 사랑에 빠지게 되고 아내로 나중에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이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을 먼저 찾은 것이 아니죠. 솔로몬은 높은 그런 사람인데 어떻게 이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을 찾겠습니까? 반대로 이 솔로몬이 그 술람미 여인을 먼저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또 놀라운 것은 정말 시골티가 풀풀 나는 볼품이 없는 그 술람미 여인을 이 솔로몬이 뭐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이렇게 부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참으로 놀라운 호칭이죠. 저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주시는 메시지가 바로 이 하나님의 사랑인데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먼저 찾아와 주시고 사랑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보면요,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내가 하나님을 찾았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세상에 많은 종교가 있는데 그 중에서 내가 기독교를 선택하고 내가 하나님을 찾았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많은 교회들이 있는데 내가 교회를 선택하고 이렇게 나왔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먼저 찾으셨고 선택해 주셨고 사랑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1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여러분, 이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뿐만 아니라 솔로몬이요 술람미 여인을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이렇게 불렀는데요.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께서도 저와 여러분을 그렇게 불러주신다는 것입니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렇게 불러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과연 어떤 존재일까요? 우리가 잘난 사람들입니까? 우리가 그런 호칭에 어울리는 사람들입니까? 사실 우리도 이 술람미 여인과 다를 바가 없는 그런 존재들이에요. 우리도 게달의 장막과 같은 그런 존재들입니다. 어느 것 하나 내세울 것이 없고, 아니 우리는 죄로 시커멓게 물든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러한 우리들을 찾아와 주시고 아무런 조건 없이 사랑해 주시고요, 똑같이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이렇게 불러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형편없는 존재일지라도, 세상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가 저 밑바닥 인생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있는 그대로 사랑해 주시고 받아주시는 그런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예전에 어렸을 때 보면요, 이 집에서 할머니들이 손주를 부를 때요, 아이고 내 강아지야, 아이고 내 강아지야 그렇게 부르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저는 그때 왜 그렇게 이쁘고 귀여운 손주들을 강아지라고 부를까? 하필이면 왜 강아지라고 부를까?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었습니다. 강아지는 일종의 개죠. 그런데 왜 손주를 그렇게 부를까? 뭐 다른 예쁜 새들도 많은데, 뭐 카나리아도 있고 잉꼬도 있는데, 아이고 내 예쁜 카나리아야, 내 잉꼬야 이렇게 부르면 좋을 텐데, 뭐 이름이 어려워서 그런지 하여튼 예전에 그 할머니들이요, 자기 그 손주들을 보면 아이고 내 강아지야, 내 강아지야 그렇게 불렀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불렀을까 생각해 보니까 예전에 집에서 개들을 많이 키웠습니다. 예전에 가난하게 살아도요, 집집마다 그냥 웬만한 집에는 그냥 개들이 다 한두 마리씩 이렇게 키웠어요. 저도 어렸을 때 저희 집에 개가 있었는데 이름이 바둑이였습니다. 그런데 그 바둑이가 새끼를 낳아요. 낳으면 한꺼번에 한 네다섯 마리씩 낳는데요. 그 새끼들 보면요, 와, 너무 귀엽고 이뻐요. 그렇죠. 그 새끼들이 그냥 엄마 품에 딱 안겨가지고요, 눈도 못 뜨고 엄마 그냥 젖을 계속해서 빨고 있습니다. 그런데 옛날에는 이런 장면이 흔하기 때문에 이 할머니들이 이 강아지가 얼마나 이쁜가 그것을 보고 아마 손주들을 보고 아이고 내 강아지야, 내 강아지야 그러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저와 여러분을 어떻게 부르고 있습니까? 참으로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표현으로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이렇게 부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절대로 하찮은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내가 하찮고 부족해 보이고 못나 보일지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나의 사랑 어여쁜 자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넘어지고 실패해도 일을 저지르고 다녀도 우리 하나님께서 그 일을 수습해 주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의 눈에는 우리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우리들, 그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어여쁜 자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100달러짜리 지폐가 있는데 그거 아무리 구겨서 버려도요, 그거 다시 주우면 그것은 100달러의 가치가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떤 형편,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이렇게 불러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요, 신약에 오면 어떻게 바뀌게 됩니까? 너무 놀라운 것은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 이렇게 호칭이 바뀌게 돼요. 여러분, 자녀라는 신분은 참으로 대단하죠. 자녀가 되면 부모님의 엄청난 사랑을 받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의 것이 다 내 것이 돼요. 그런데 참으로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이제 저와 여러분을 자녀 삼아 주시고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이렇게 불러 주신다라는 거예요. 요즘 한국의 대선 후보 가운데 한 분이요, 두 아들을 입양해서 키운 이야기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그 이야기를 우연히 신문에서 보게 되었는데요. 한 아이는 생후 9개월 때 입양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아이는요, 10살 때, 초등학교 4학년 때 입양을 했어요. 그런데 이 초등학교 4학년 이 아이를 입양해서 키우는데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처음에 이 초등학교 4학년짜리를 입양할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다 알아듣고 말귀도 알아듣고 컸기 때문에 그래서 키우기가 좀 수월할 것 같다, 그럴 줄 알았는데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아들이요, 사고뭉치가 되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뭐 친절하고 예의 바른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 내면에 깊은 상처가 있습니다. 마음이 깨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상처가 쉽게 아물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 입양하고 나서요, 이 초등학교 4학년 이 아이가요, 막 거짓말도 하고요, 부모님이 무슨 말을 해도 그냥 진실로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clears throat> 뭐 예를 들면 뭐 엄마가 동생보다 책을 너는 컸으니까 30분 정도 더 읽고 자라 그러면요, 엄마가 내가 미워가지고 나 잠을 못 자게 하려고 책을 더 읽으라고 한다, 이런 식으로 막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를 입양하고 나서 4년 동안이나 참 힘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의 조언도 구하고요, 또 가정심리 상담도 받고 소아정신과 의사도 찾아서 상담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제안하는 것이 한 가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아주 간단하다는 거예요. 그 아들의 이름이 영진인데 이 영진이가 태어나자마자 엄마로부터 분리되면서 생긴 깊은 상처가 있는데 그 상처가 해결이 되어야만 지금 부모님의 사랑을 받아들일 수 있다. 그렇게 조언을 해 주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이 부모님이 이 양육의 방식을 바꾸었어요. 어떻게 바꾸었냐면 이 아이를 혼내는 것이 아니라 깊이 이해하려고, 어느 정도 깊이 이해하려고 했냐면요, 마치 내가 쓰레기통이 되어서, 여러분 쓰레기통에 무엇을 버립니까? 온갖 더러운 것들 다 버리죠. 그런데 이 부모님이 마치 쓰레기통이 되어서 이 영진이의 마음속에서 나오는 것이 무엇이든지 다 그대로 받아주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먹고 이해하며 그렇게 받아주며 살았더니 점점 아이가 달라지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4년이나 걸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엄밀한 의미에서 보면 우리도 하나님의 입양된 자녀입니다. 우리가 처음부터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죠. 성경에 보면 우리는 원래 진노의 자녀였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 2절에서 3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각 그 가운데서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여기 보니까 다른 이들과 같이 우리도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에베소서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인데, 그런데 너희들도 다른 이들과 같이 이 세상 사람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들을, 허물과 죄로 죽었던 그런 진노의 자녀였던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주시고 받아주시고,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처음부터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15절에 보면 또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여기 양자의 영을 받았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양자가 된 것입니다. 우리는 본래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우리는 피조물이었고 또 범죄함으로 마귀의 자녀가 되었는데, 그런데 그러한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께서 건져주시고 아무런 조건 없이 무조건적으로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의 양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것은요, 우리의 나이라든지 신분, 혈통 이런 것과 전혀 상관이 없이 그 누구든지 아무 때도 언제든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우리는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요, 이 초등학교 4학년 아이를 입양해서 키우기가 그렇게 힘들었는데, 그런데 여러분, 우리들은 더 말할 것도 없죠. 우리는 죄인이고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는데, 그런데 그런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자녀로 받아주시고 끝까지 버리지 않으시고 참으시고 돌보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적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전히 우리는 삶 속에서 죄를 짓고 살아가죠. 여전히 실수하고 넘어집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의 신분을, 자녀라는 신분을 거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아가서가 우리에게 전달해 주는 귀한 메시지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사랑하세요. 그 사랑의 절정이 바로 이 십자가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었죠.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하시기에 하나밖에 없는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무런 조건 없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에 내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진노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엄청난 대가를 지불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늘 기억하시고요. 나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어여쁜 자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이 사실 늘 기억하시고요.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늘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시는 말씀, 자, 2장 10절 후반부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어떻게 됩니까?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그 다음에 일어나서 함께 가자. 일어나서 나와 함께 가자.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정말 부족하고 자주 넘어지고 실수투성인 그런 우리들에게, 낙심과 절망에 빠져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일어나서 함께 가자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이름만 부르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 일어나서 나와 함께 가자, 우리와 동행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여기 중요한 두 단어가 나오는데요.
일어나서라는 단어와 함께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먼저 일어나라 말씀해 주십니다. 어디에서 일어나라 말씀하시는 겁니까? 바로 낙심의 자리, 절망의 자리, 문제의 자리, 실패의 자리에서 일어나라 말씀해 주세요. 성경에 보면 일어나라 이 말이요, 총 325번이나 나온다고 합니다. 참 많이 나오죠. 왜 이렇게 많이 나올까요? 그것은 그만큼 우리가 자주 넘어지고 쓰러지고 우리의 삶이 힘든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낙심하고 절망하고 주저앉아 있을 때가 참으로 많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럴 때마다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나라, 일어나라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다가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죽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 낙심과 절망에 빠져서 한 달 동안 통곡을 해요. 우리 지도자가 죽었는데 누가 우리를 인도할 것인가 그러면서 일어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여호수아서 1장 2절입니다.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시는 그 땅으로 가라. 일어나서 그 땅으로 가라. 슬픔의 자리, 절망의 자리에서 일어나서 그 땅으로 가라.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지금 문제 앞에서 인생의 장애물을 넘지 못해서 낙심하고 주저앉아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일어나라, 일어나라. 이 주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에 보면요, 일어나서 나와 함께 가자라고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 일어나면 앞으로 가야 되는데, 그런데 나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친히 함께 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어디로 가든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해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이 말씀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사탄이요, 우리를 올가매고 넘어뜨릴 때 사용하는 가장 큰 무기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바로 두려움입니다. 앞날에 대한 두려움을 심어줘요. 우리에게 두려움과 불안을 계속해서 넣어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을, 현실을 바라보게 해요. 그래서 침몰하게 만들죠. 그런데 그 두려움을 넣어주기 위해서 사탄이 사용하는 거짓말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은 너와 함께하지 않아. 사방을 둘러봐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너는 혼자야. 너는 어차피 혼자 왔다 혼자 가는 인생이야. 이렇게 속삭이며 계속해서 두려움을 심어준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어렵고 힘들 때, 위기를 만날 때, 병들고 연약할 때 이런 사탄의 속삭임이 더 강력하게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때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붙들어야 하는 것이죠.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나와 함께 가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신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로 버리시지 않습니다. 떠나지 않으세요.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승천하실 때 마지막으로 남겨주신 그 말씀이 무엇입니까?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것만 있으면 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심장병 환자의 고백이라는 글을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심장병 환자가요, 수술을 받게 되었는데 내일 수술을 받는데요, 너무 두려운 거예요. 처음 받는 수술이고 또 이 심장병 수술인데요, 너무 복잡하고 힘든 수술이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러니까 두려움이 엄습해 오는 것입니다. 내가 혹시 못 깨어나는 것은 아닌가? 내가 혹시 잘못되는 것은 아닌가? 내 몸 어디가 마비가 되는 것은 아닌가? 그런데 옆에 있던 간호사가 그 심장병 환자에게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마시고 제 손을 꼭 잡으세요. 제 손을 꼭 잡으세요. 그래서 꼭 잡았더니 그 간호사도 그 환자의 손을 꼭 잡아줍니다. 그러면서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내일 수술 잘 받으세요. 두려울 때 제가 당신의 손을 꼭 잡고 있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세요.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 환자는 다음날 그 간호사의 손길을 느끼면서 위로를 받고 끝까지 수술을 잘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삶은 누가 붙들어 주시죠? 저의 삶은, 저와 여러분의 삶은, 우리의 손은 누가 붙잡고 계시죠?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붙들고 계십니다. 그 능력의 오른손으로 저와 여러분을 붙들어 주세요. 이사야서 41장 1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여러분, 우리 교회 가운데 질병으로 고생하시는 성도님들 계시죠. 특별히 암으로 고생하시는 성도님들 계십니다. 또 여러 가지 문제로 기도하며 그렇게 지내시는 성도님들 계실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 나와 함께 가자. 우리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서 일어나 나와 함께 가자 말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겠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거친 광야길도 사막길도 능히 통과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 지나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손을 붙들고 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이 믿음 가지시고 우리 앞에 나가오는 모든 일, 모든 문제를 다 하나님께 맡기시고 우리 광야 인생길 그 믿음으로 통과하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